더 이상 시커멓다고 놀리지 마시라. 검을수록 몸에는 좋은 법. 새해를 맞아 건강해지고 싶다면 블랙푸드로 야무지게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이젠 피부 말고 몸에도 양보하는 시대. 블랙의 힘! 검은 빛깔 음식들이 주는 블랙푸드의 매력 속으로 지금 들어가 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소망 중에 일 등 단연 건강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건강하면서 맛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음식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름하여 블랙푸드. 건강도 하고요, 맛도 있습니다. 어떤 음식들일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블랙푸드 맛집을 찾아 도착한 첫 번째 집. 때마침 점심시간이라 다들 블랙푸드를 드시고 계시나 했더니 어머? 이건 빨간 순두부? 보기만 해도 얼큰해 보이는 빛깔인데 여기에 블랙푸드가 있는 건 맞나요?
자, 일단 식당에 손님들이 많습니다. 그 얘기는 맛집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블랙푸드는 여기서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사장님, 제가 블랙푸드라 그래서 찾아왔거든요.
네. 네네.
여기 순두부찌개 아니, 순두부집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순두부집입니다.
아니 우리가 순두부집 하면은 보통 뭐 빨갛거나 아니면은 뭐 하얗거나, 근데 여기 블랙푸드가 있다고요?
예, 저희들은 이 검은 콩으로 두부를 만들고, 예, 검은 깨, 그리고 흑미밥으로 하기 때문에, 예,
블랙푸드의 정체를 보여주겠노라며 당당히 주방 뒤쪽 비밀의 방으로 안내하는 사장님. 그곳에서 우리가 본 것은?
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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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검은 보석. 이것은 바로
서리태 콩입니다.
서리태콩.
껍질은 검은색이지만 그 속에 파란 빛을 품은 서리태콩은 시월 이후 서리가 내린 후에 수확을 한다고 해서 서리태라고 불리는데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오늘의 블랙푸드는 얘로 만드는 거예요? 어떤 거예요?
예, 이걸로 예, 들깨 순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들깨 순두부?
네네.
두부의 부드러움과 들깨가루의 고소함이 조화를 이루는 맛. 블랙푸드의 대표주자 검은콩 서리태로 만든 들깨 순두부 대령이요.
그렇다면 이 블랙푸드 까만 서리콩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예, 여기서 매일매일 만들고 있는데 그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매일매일 직접 확인 들어갑니다.
네네.
확인 들어갑시다. 먼저 열다섯 시간 이상 물에 불린 서리태를 맷돌 형태의 기계에 넣고 갈아줍니다.
이렇게 잘 갈아진 콩을 압력을 가해 끓이면 콩물이 만들어지죠. 그런 다음 체에 한번 거른 후에 간수를 넣어 몽글몽글 순두부를 만듭니다.
이야, 순두부 찌개가 되기 전에, 모두부가 되기 전에 바로 가마솥에서 그대로 나온 듯한 두부.
보세요.
와, 장난 아니다. 아니, 이거는요, 고소한 게 아니에요. 고소한 거예요. 막 고소다. 그거 있잖아요. 그 고소한 맛이 응축돼서 한 방에 쭉 들어온 느낌 있잖아요. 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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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 오, 이거 맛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잘.
이건 두부를 만드는 과정에서 생긴 콩비지인데요. 이번엔 이걸로 맛있는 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침가루에 각종 채소를 송송 썰어놓고 지글지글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주면 짜잔! 서리태 콩비지전 완성! 그야말로 버릴 게 하나 없는 검은 콩의 무한 변신이 아닐 수 없겠죠?
비지 저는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비지다 보니까 조금 부드러움보다는 거칠지 않을까라는 오해가 있었는데 오해가 딱 떨어집니다. 보들보들보들 하면서도 그 특유의 서리태 콩의 담백한 맛이 그대로 쌓여 있어요.
다음은 메인 음식 들깨 순두부를 만들어 볼까요? 검은 들깨가루에 버섯과 직접 만든 서리태 순두부를 푸짐하게 담아내고 육수를 부은 다음 팔팔 끓여줍니다. 자연의 맛을 최대한 살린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블랙푸드 들깨 순두부. 이제 야무지게 먹는 일만 남았네요.
음, 야, 보통 두부 하면은 백태로 만들어서 하얀 두부, 좀 담백한 맛들이 익숙하실 텐데 색깔부터 많이 일단은 많이 거뭇거뭇하죠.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빡빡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맛이 부드러워요. 그리고 기존의 두부보다 담백합니다.
단백질과 식물성 지방질, 비타민 비군이 함유돼 있는 서리태는 약콩이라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속이 편한 든든함, 건강한 한 끼를 위한 손님들의 선택 역시 블랙푸드 들깨 순두부였으니 어디 그 맛 냉정하게 한 줄평 해주세요.
음, 그 먹어보면 알겠지만요. 식감이 좀 되게 담백하고 좀 그 옛날 옛날 우리 어릴 때 그 어머님이 해주시던 그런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들깨 순두부 자주 먹는데도 질린감 없이 변함없이 항상 이 맛 그대로고요. 국내산 콩으로 먹는다 하니까 너무도 그냥 이 건강이 좀 뭐고 넘쳐 오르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바닥까지 다 비웠다 아닙니까? <laughs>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예, 예.
블랙푸드를 찾아서 다음으로 찾은 곳은 포항시 북구 양덕동. 이곳엔 어떤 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번에 만나볼 블랙푸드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고급지다. 왜요? 순두부가 아 동양의 맛이라면 이 맛은 서양의 맛입니다. 다 왔어요? 여기.
호기심을 가득 품고 찾은 곳. 과연 이 집에서 선보이는 블랙푸드는 대체 뭘까요? 이곳저곳 블랙푸드를 찾아 손님들 테이블을 유심히 관찰하던 그때 아기 입가에 묻은 검은 흔적. 바로 현장 점검 들어갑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집에 블랙푸드가 뭐예요?
예, 먹물 파스타입니다.
먹물 파스타.
네.
블랙 먹물이 내린 은혜로운 자태, 윤기가 촤르르 흐르는 그대 이름은 먹물 파스타.
이 가게의 시그니처 블랙푸드는 바로 먹물 파스타였어요. 먹물 파스타. 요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어, 저희 포항에서는 이제 해산물이 특산물이 풍부하고 이제 좀 더 이제 부각을 시키기 위해 제가 이제 저희 가게만의 시그니처로 이제 먹물 파스타를 만들었고 또, 또 맛과 건강을 위해서 저희가 먹물 파스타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동해안 하면은 오징어, 오징어 하면 먹물, 먹물로 만든 파스타. 근데 그 맛이 특별하겠지요?
예, 완전 특별하죠.
만드는 방법도 특별하겠지요?
예, 조금 특별하게 준비해놨습니다.
모양도 특별하겠지요?
모양도 일반 면이랑 다르게 조금 다른 색다른 면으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먹물 파스타에 들어가는 오동통한 문어다리. 우선 버터에 달달 볶아주시고요. 그런 다음 블랙 먹물 소스를 과감하게 촥촥 넣어서 볶다가 파스타 면을 넣는데 이때 흰색 소스를 넣네요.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면에 이제 소스를 잘 흡착시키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
이건 뭐죠? 오, 오징어 먹물과 생크림의 만남이라 맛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느끼함을 잡아주는 매콤함을 더하면 블랙의 힘, 검은 빛깔의 건강한 먹물 파스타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면이 조금 특이하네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봤던 면하고는 확실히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그 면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면요.
어, 좀 더 문어랑 그 면이랑 같이 씹었을 때 쫄깃함이 더 부각되고 좀 더 이제 크리미한 느낌도 많이 느껴져서 제가 고집을 하는 편입니다.
아, 파스타에 들어가는 문어 더불어서 먹물과 잘 어울리는 면은 그거다.
예, 예.
확실해요?
예, 제가 느꼈을 때는 그렇습니다.
진짜로요?
예, 제가 느꼈을 때는 예.
사장님의 감을 믿지만 혹시나 하는 맘에 비교 체험 맛대맛 들어갑니다. 특별히 사장님께 일반 파스타 면으로 만든 먹물 파스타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과연 일반 면과 둥근 파스타 면은 어떤 맛의 차이가 있을까요?
이게 음, 한 입 먹으면 소스가 들어오는 게 달라요. 소스가 흠뻑 들어와서 이 큰 면과 잘 어울려서 입안에서 한 움큼 쫀득쫀득 씹히는 느낌. 음, 얘는 이거로 먹어야겠다.
서영석 리포터의 선택은 둥근 면 먹물 파스타 당첨! 특별한 날 분위기 있게 건강함까지 챙기는 이색 메뉴 먹물 파스타. 블랙푸드의 진가를 제대로 즐기는 사람들, 거기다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릇을 보면은 음식을 알 수 있다고 일단 싹싹 비워가고 있습니다.
네네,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맛이?
예. 면이 좀 특이한 면이 들어가서 어, 소스가 입안 가득히 들어오는 게 풍미가 굉장히 좋아요.
어,
포항에는 이런 게 없으니깐요. 여기밖에 없으니까 "나 이거 먹어봤다." 뭐 이런 거 <laughs> 자랑할 수도 있는 것 같고 또 맛이 있으니까 또 오게 되는 것 같고요. 뭐 예쁘기만 하고 뭐 이러면 안 올 텐데 맛까지 좋으니까 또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좀 올라갈까요?
네. 엄청 오르죠. 아 네.
<laughs>
흑심품은 건강한 블랙푸드, 맛은 물론 눈까지 즐거운 검은 음식들 많이 많이 드시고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다들 건강하세요.